삼월 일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 장 말씀입니다. 삼 절로 칠 절 말씀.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헤브론 왕 호함과 야르뭇 왕 비람과 라기스 왕 야비아와 에글론 왕 드빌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올라와 나를 도우라. 우리가 기브온을 치자. 이는 기브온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화친하였음이니라 하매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이 함께 모여 자기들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올라와 기브온에 대진하고 싸우니라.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치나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신지라. 본장은 가나안 남부지역 정복에 관한 기사인데 기브온 족속이 이스라엘과 화친한 일에 분노한 아모리 족속의 동맹군은 기브온을 응징하려고 했으나 여호수아는 화친 계약을 상기하며 아모리 연합군과 전쟁하여 대승을 거둔 역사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족속의 죄악이 목까지 찼을 때 비로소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시며 가나안 땅을 정복하라고 하셨죠. 그런데 기브온 족속이 이스라엘이 광야를 거쳐오면서 수많은 기적들을 행하고 튼튼한 여리고 성벽을 무너뜨림과 아이성을 함락시키는 등 도저히 자신들이 살아남을 수 없다는 판단을 하여 여호수아와 백성들을 속여 화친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이 연합하여 기브온을 치기 위해 올라온다는 기별을 여호수아에게 보내어 속히 와서 도와달라고 요청을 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이방인으로서 선민인 이스라엘의 꺾여진 가지 대신 붙어 참 감람나무의 진액을 받아 농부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브온 족속처럼 놀라우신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고 보고 믿고 주님께로 붙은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속에서 그렇게 저렇게 타협도 하며 적당히 즐기며 살던 생활을 한 번에 정리하고 오직 주님께 딱 붙어 살려고 결심하는 그 순간부터 사탄의 공격을 아주 심하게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도에 낙심하여 배신하게 되는 일들도 많이 있죠. 아프리카의 모잠비크의 기독교인들은 지금도 모여 벌벌 떨리는 손을 주체하지 못하면서 무슬림들의 공격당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슬림 극단주의자들이 자신들의 마을 주민들 모두를 마을 중앙에 집합시킨 뒤에 종교가 무엇인지 물을 때 기독교인들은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기독교인이라고 대답을 한 후 자신과 자신들의 가족들이 어떻게 된다라는 것을 다 알면서도 담대하게 밝혔다고 합니다. 그 후 바로 그들은 끌려나가 참수당했고 교회 건물과 그들의 집들은 다 불태워졌고 그리고 그 사이에 차를 타고 도망하려던 기독교인들은 차 속에서 불에 타 죽게 되는 그런 광경들을 살아남은 몇몇의 기독교인들이 그 당시의 상황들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그 당시 사자굴에 떨어진 닭과 같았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그들이 나중에 시신을 수습하러 갔는데 두개골이 반쪽으로 갈라져 죽은 사람 등 이루 말할 수 없이 처참한 광경을 목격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환경 속에서도 복음을 전하는데 조금도 위축되지 않고 사람들이 악을 행하면 행할수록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와는 뚜렷하게 다른 모습을 기억하게 됨으로 인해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을 때 달라지라고 부르신 것이고 우리가 구별될 기회를 주신 것이라고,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떠날 수 없다고 말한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세상 임금 편에서 안일하게 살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구주로 받아들이는 순간부터 세상 임금의 괴롭힘을 면할 길이 없죠. 가나안 족속인 기브온 족속 또한 그렇습니다. 여호와 신앙을 가진 히브리인들과 화친하자 바로 공격이 들어오는 것이죠. 기브온 족속 또한 그렇게 작은 족속은 아닙니다. 아이성보다 더 큰 힘 있는 족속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섯 왕의 연합군과의 전쟁에서 패하는 것은 불보듯하기에 속히 여호와의 군대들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그리고 그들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수님 편에 서 있는 사람이 불신 가족들과 불신 이웃들에게 싫어함을 받지 않는다면 반드시 자기 자신의 신앙을 점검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병든 신앙일 수 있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나로 인해 세상에서 미움을 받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이 예수님을 싫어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늘에 상급이 쌓이는 것을 생각하고 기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벼농사를 짓고 있는 농민들의 시름이 너무나도 깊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일들을 언론에서 그리 크게 다루지를 않기 때문에 보통 웬만한 사람들은 모르고 지나가는 거죠. 벼농사에는 전문인인 농민들이 수확량 좋고 맛 좋은 신동진벼를 여지까지 심고 있었는데 올해부터 갑자기 정부에서 수확량 별로이고 키가 커서 잘 쓰러지는 참동진벼를 심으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삼 년 정도는 기간을 두고 원래 그렇게 발표를 하는 것인데, 그게 원칙인데 올해부터 갑자기 신동진벼는 수매를 안 한다고 참동진벼만 정부에서 수매를 하는 그런 반칙을 하고 있다고 어떤 구독자님께서 한탄을 하시는 거예요. 오래전에 값싼 지엠오 밀가루를 수입해서 우리 농민들이 질 좋고 영양 풍부한 밀농사를 지을 수 없게 만들더니, 그리고 급기야 암 발생률을 이렇게 많이 올려놓더니 올해부터는 쌀농사도 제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올 가을부터 이미 예견된 전 세계적으로 닥칠 기근을 우리나라도 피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동성애 합헌이 되지도 않았는데 법적으로 동성애 부부를 인정한다는 판결부터 나온 이상 우리나라도 이제 더 이상 안전하고 평안한 생활을 영위할 수 없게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딥스들과 공산당 무리들이 교과서까지 장악을 하였고 뒤로는 사회주의를 목표로 가고 있는 딥스의 조종을 당하고 있다는 증거이죠.
이제는 이 땅에서의 그 어떤 소망도 바라볼 수 없게 된 마지막 끝자락에 서서 오직 주님 오시기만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